흐를 때는요, 예외가 없이 흘러요. 내가 오름이라고 생각하고 그름이라고 생각하는 이게 따로따로 흐르질 않아. 한꺼번에 그냥 통째로 싸잡아서 흘러버립니다. 그 바다처럼. 바닷물이 그런 거잖아요. 바닷물이 떨어져 있습니까? 안 떨어져 있어요. 한 덩어리로 흘러버리는 거예요. 이 세계가 그런 거예요. 그냥 이 마음 하나 드러낸다 할 때는 마음이 흐르는 겁니다. 마음이. 이게 흐르는 거야, 이게. 근데 신기한 건 그런 거죠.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건 모습도 아니고 색깔도 아니고 뭐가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분별된다고 하고 안다고 하고 모른다고 하는 이 온갖 모습, 소리, 색깔, 이 세계가, 이 우주가 그냥 여기에서 생겨요. 여기에서. 그냥 이거의 그냥 모습일 뿐이야. 이거의 모습일 뿐. 모습이 모습이 아니야. 그냥 이거지. 소리가 소리가 아니야. 이거지.